영상 시작하기 전에 top의 원거리를 들고 온 점 사과드리겠습니다. 최근 마공학판의 엄청난 buff로 인해 1코어로 채택하는 비중이 늘어나면서 top 베인의 승률이 심상치 않아 pick해봤는데 진짜 체감이 말도 안 됐죠. 우선 상대는 리븐이었는데 거리 조절만 잘하면 굉장히 쉬운 구도였고 리븐의 EW stun에 맞기 전 선고로 밀치며 피해준 뒤 Q3타 airborne 타이밍에 점멸로 또 한 번 흘려주며 신짜오가 gank을 왔지만 다행히 데려가는데 성공했죠. 하지만 top 베인을 pick한 제일까 신짜오의 견제는 그칠 줄 몰랐고 도와주러 온 아무무까지 kill을 헌납하고 말았죠. 라인 관리까지 해준 신짜오 때문에 레벨차까지 벌어졌지만 앞서 말했듯 거리 조절만 잘하면 충분히 극복할 만한 상성이라 가까스로 다시 솔kill을 따는데 성공해냈네요. 이후 라인을 밀고 집 가려는데 이때 진짜 억장이 무너졌지만 이것 또한 top 베인을 pick해 벌어진 일이라 이 정도의 견제는 감내해야 했죠. 하지만 마공학판이 나온 이후부턴 베인의 passive 이속 30과 궁극기 사용 시 얻는 이속 증가율 3배, 마공학판 추가 이속 20%가 합쳐져 바위궁 같은 확정 CC를 맞지 않는 이상 거의 무적 수준에 가까웠죠.
<laughs> 개사기다.
여러분들은 어떤 champ가 마공학판 효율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.